<clears throat> 자, 연즉 그렇다면 치천하, 천하를 다스림은 독하 경차위여 홀로, 천하를 다스린 것만, 다스리는 것만 어찌해서 홀로 가히 밭갈면서 또한 하겠는가. 자, 지금 아까 진상의 말을 그대로 뒤집은 거죠. 백공의 일들은 농사지으면서 할 수 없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럼 자네 말대로라면은 그렇다면 어찌 천하를 다스리는 거는 농사지으면서도 할 수 있다는 말인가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랬더 하는가. 그러면서 맹자에다 덧붙입니다. 세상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지사하며 유소인지사니 대인이 할 일이 있고 소인이 할 일이 있으니 차 일인지 신이 백공지 소위 비하니 또한 또 한 사람의 몸이면서, 그죠? 몸 하나에 백공의, 백공이 하는 바를 갖추었으니, 자, 사람 몸 하나에도 또 그런데 모든 일을 다 할 수가 있긴 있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그렇다면은 반드시, 그죠? 반드시 스스로가 한 뒤에 이것을 쓴다면, 모든 건 내가 다 만들어서 쓰고 한다면 이것은 결국은 어떻게 된다? 솔천하의 노예 아니라 천하를 거느리면서 바로 길을 가야 하느니라 이 소리입니다. 아까 천하를 거느리는데, 천하를 다스리는데 항상 어디서 해야 돼요? 길바닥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피곤하다 이 소리입니다. 이때 로를. 그러니까 천하를 거느리는데 이거는 그죠? 밤낮 어디 뭐 쉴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천하를 거느리는데 이건 노곤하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괴로운 일이 되느니라. 그러므로 왈, 혹 그러므로, 자, 무슨 말이 있느냐? 혹 노심하며 혹 마음을 수고롭게 하는 자가 있고, 또 혹 어떤 사람은 힘을 수고롭게 하니, 그 다음에 노심자는 마음을 수고롭게 하는 자는 다른 사람들을 다스리고, 노력자, 내 몸에 내 몸뚱아리 힘을 수고롭게 하는 자는 다른 사람에게 다스림을 당한다라고 하니, 치어인 자는 그런데, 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제 우리가 그 신분의 높고 아니 뭐죠? 자리에 높고 낮음, 그죠? 귀천은 있을지언정 직업에 따라서 이 사람을 사람을 낮다 뭐다 이렇게 평가할 수는 없죠. 그래서 치어인자, 다른 사람에게 다스림을 당하는 자는 대신에 뭐다? 사인, 다른 사람을 먹이고, 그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 우리가 표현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치인자, 다른 사람을 다스리는 사람은 직접 내가 다 농사지어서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시간도 안 돼. 그러니까 사어인, 다른 사람에게서 먹임을 당하니, 그러니까 다른 사람 먹여주니 천하지 통의야니라. 이것이 바로 천하에 통하는 의리니라. 그렇죠. 세상에 우리가 자리에 신분이라기보다도 자리에 귀천, 그죠? 위에 귀천은 있어도, 그죠? 위에 귀천은 있어도 자기가 맡은 직분, 직업에 대해서, 자, 일에 대해서 이건 천하다 뭐다 이거를 나누는 것 자체 직업, 그죠? 그 하는 일에 대해서 자, 어떤 것은 천하고 어떤 것은 귀하다 뭐 이런 거는 없는 거죠. 왜? 백성들이 농사 안 지으면은 자, 우리가 뭘 먹고 살 것이며 저 어부들이 뭐예요? 고기를 안 잡으면 우리가 생선을 어떻게 먹을 것이며 바로 바로 이 얘기를 표현하는 겁니다. 다만 그거는 뭐냐면 사람에 따라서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노심자가 있고 노력자가 있고 대신에 노심자는 마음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치인, 사람을 다스리는 사람이고 노력자다, 내 힘을 쓰는 사람은 대신에 다른 사람에게서 다스림을 당하는 것이 되고 대신에 다른 사람에게 다, 다른 사람에게 내가 다스려진다라는 것은 대신에 뭐예요? 그 사람을 먹여 살리고, 그러니까 사인이죠. 그 다음에 치, 아, 치어인, 다른 사람에게 다스림을 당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먹여주는 거야. 사어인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아, 다른 사람을 다 치는 사어인이라는 말. 그래서 다른 사람을 다스리는 사람은 그 농부들이 낸 그 세금을 바탕으로 해서 바로 자기 가족을 먹고 하는 거이기 때문에 사어인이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하에 통하는 의리이니라. 당요지시하여 그 다음에 뭐 요나라 요임금 때를 당하여서, 그죠? 요임금 때를 당하여서 천하유미평하여 천하가 아직은 평안하지 아니하여서, 왜? 요순임금이다 그러면은 천하의 최고로 태평성대인데 요임금 때를 당해서 하나 딱 부족한 게 매우 크게 부족, 부족한 게 있었죠. 이때 당시에 오늘날 기록되는 전 지구상의 홍수시기입니다. 대홍수시기죠. 우리 성경으로 표현하자면 이때가 뭐냐면 노아의 홍수시기입니다. 노아의 방주가 나왔던 시기가 되고요. 그래서 홍수를 다스리는데 제가 이거는 자주 표현했던 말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농경민족과 유목민족의 그 특질이라는 게 분명히 다르다 그랬죠. 그래서 공부하는데도 방향이 다르다 그랬습니다. 유목민족은 우리가 요즘 공부하는 북쪽이 위로 간다 그랬죠. 요 방식으로 해서 지금 전부 다 공부하다 보니까 자기 건 잊어버리죠. 우리는 뭐예요? 남향이죠. 남쪽에 이렇게 위로 가야 됩니다. 유방향으로 해가지고 공부하면 전부 다 반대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반대가 되면은 뭐가 돼요? 틀린다 그러죠. <laughs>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르다라고 봐야 되죠. 우리가 이 자는 다르다라는 건데 다름으로 봐야 되는데 전부 다 틀리다 그래서 서구적 공부 방식을 채택하고 난 뒤에 우리 걸 어떻게 됐어요? 철저하게 짓밟아서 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는 뭐지 하고 요즘에 이제 뭐예요? 의 스스로가 의문점을 갖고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하는데 아직도 멀었죠. 방향을 여전히 바로 세우지 못하더라라는 겁니다. 항상 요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웬만큼 또 유학 공부하는 사람들도 태극도가 어떻게 되던가요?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해버린 거죠. <laughs> 전혀 반대로 항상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고, 자, 이게 뭐예요?
좌동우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동남, 서, 북 요렇게 돼야 되죠. 항상 요게 기본적인 축이 돼야 돼요. 우린 남북 요렇게 축이 돼야 돼요. 그죠? 자, 서양은 북쪽을 위주로 하고 얘네들은 항상 유목민족은 떠돌이 생활이 되고, 유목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예요? 이 사람들은 끊임없이 바꿔먹는 삶이죠. 장사하는 삶입니다. 기본적으로. 그죠? 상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농사 짓는 사람들한테 가서 바꾸고 바꿔서, 그리고 뭐 옷감도 그렇고 해서 이건 기본적으로 상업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 나라입니다. 농사 짓는 나라는 뭐예요? 그냥 그 땅에서 저작거리 열어서 바로 그대로 이렇게 써, 써먹기 때문에 남향을 중심으로 하는 겁니다. 요게 사-, 잡히지 못하면은 이해를 못해요. 근데 웬만큼 강의하시는 분들 요거 못 잡고 요 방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태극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야 되고, 자, 음양의 이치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이해하시리라고 보고요. 그래서 자, 이제 서구에서는 그래 요렇게 된 사회는 뭐냐면 홍수가 났다. 어떻게 하면 돼요? 어마어마하게 다 땅이 물 잠겼다. 뭘 갖고 내가 키우던 뭐예요? 양들 데리고 어디로 가면 돼요? 배에다 태워가지고 물이 없는 쪽으로 그냥 가면 돼요. 산꼭대기로 가면 돼요. 그죠? 그게 이름하여서 뭐예요? 노아의 방주죠. 근데 성경에서는 그걸 어떻게 기록하더라? 하느님이 선택하신 백성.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 이제 종교로 되기 위한 방식이 되고, 만약에 농경사회에서 이 군주가 나가면 살겠다라고 해서 배 만들어서 떠난다. 어떻게 돼요? 다시는 못 옵니다. 그 다음에 언제 칼 맞아 죽을지 몰라요. 그죠? 같이 농사지어서 기껏 같이 이렇게 해놨더니 너 혼자만 살겠다고 도망가? 아마 저 변방 어딘가에 가서 혼자 숨어서 살아야 될 겁니다. 그죠? 이거는 유목민족이기 때문에 노아의 방주가 가능하고, 성경에 나오는데 이건 다 알아요. 지금 사람들이. 근데 서경에 바로 이 내용이 자세하게 다뤄져 있죠. 요전편, 순전편, 그 다음에 저 하서의 우공편에 이 내용이 아주 상세하게 다뤄지는데 정작 자기네 이 황하문명권의 역사는 아무도 몰라요. 서경 강의한다 그러면 그 어려운 걸 어떻게 해요? 근데 바로 이 시기의 역사가, 다시 말해서 군주가 백성들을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쭉 다뤄지고 있는데 하등 아무도 신경을 안 씁니다. 자, 이렇게 그 당시에 그래서 요임금 순임금 시대 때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정말 잘했는데, 하나 미평이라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마어마한 홍수가 일어나서 백성들이 어떻게 되느냐, 집이 다 잠기고, 그래서 백성들이 자 물에 집이 잠긴 사람들은 지붕 꼭대기로 올라가고, 어떻게 돼요? 피할 수 있는 사람들 나름대로 피하는데, 올라가는데 뭐 사람만 올라갑니까? 뱀도 올라가고, 그죠? <laughs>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처음에 그래서 우임금이 치수사업을 시작할 때 먼저 모든 관리들을 다 동원해가지고 힘 좀 쓸 수 있는 장정들을 모아가지고 배를 만들어서 어떻게 돼? 일단 사람들을 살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생고기를, 이제 고기를 잡아서 다 던져줬다 그랬죠. 일단 먹고 버텨라. 그러면서 이제 한쪽으로는 치수사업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천하가 미평이라. 만약에 이때 이러한 홍수가 일어났을 때 그 임금이 그동안 정치를 잘못했다. 우리 치수사업 해야 될 테니까 자 모든 장정들 다 노력동원하시오 그러면은 하겠습니까?
저 저기 홍수사업, 치수사업 하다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요. 그죠? 언제 떠밀려 갈지 모릅니다. 그동안 정치를 워낙 잘했기 때문에 요순임금, 그때 당시 순임금이 섭정할 때입니다. 이제 모든 장정들을 다 부역에 다 동원했을 때 도망가지 않고 다 절대적으로 협조한 거죠. 그러니까 마침내 홍수를 다스리고 나중에 그 천하의 최고의 태평성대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바로 자 요순임금이 정말 그냥 정치를 잘한 것이 아니라 국가적으로 대단히 위기에 그저 위난 상황을 맞이했을 때 이름하여서 뭐예요? 군, 관, 민이 다 협동을 해서 이걸 극복했다라는 겁니다. 그 극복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날 하루 하자라고 해서 가, 그저 어거지로 법으로 군사로서 위협해서 될 일이 아니죠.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천하가 아직 평안하지 못했을 때 아직 덜 이제 안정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의 무슨 의미가 있느냐면은 당시 요임금이 세상을 다스리는데 잘 복종하지 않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동서남북 요 사, 그 네 지역에 이걸 사학이라 그러는데요. 네 지역을 다스리는 요 제후들이 이 복종을 제대로 안 해요. 그래서 아, 이 자들 지금 어떻게 할까라고 하면서 마침내 구년홍수까지 같이 닥치는 겁니다. 그래서 요때 요임금이 나이 칠십이 넘으니까 나이가 칠십이 넘다 보면 아무래도 행동이 좀 굼뜨고 판단력도 빨리빨리 처리를 못하죠. 그러니까 아직은 내가 나, 아, 지금은 내가 나이가 너무 많아서 제대로 다스릴 수 없으니까 나를 대신할 사람을 하나 저 추천하라 그랬더니 다 추천한 게 바로 순임금이었죠. 그래서 순임금을 섭정으로 세웁니다. 세워놓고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사학부터 정리하라 이 소리예요. 그죠? 왜냐하면은 이 자들이 계속 백정, 백성들 선전선동하면서 자기네들 이 속만 챙기기 위해서 이끌어 나가니까 그래서 법을 정비를 해서 오형을 정비했다 그랬죠. 이런 말에서 사형시켜야 될 이런 벌을 지은 사람들도 어떻게 하느냐면 이제 유배형이나 이런 걸로 보내고 하는 걸로 해서 대체로 이제 형벌을 좀 낮추고 그 다음에 적확하게 누구라고 해서 뭐 친하다고 해서 봐주는 것 없이 철저하게 법에 따라서 다스립니다. 그랬더니 두루두루 다 복종했더라. 그죠? 추방할 사람들 추방시키고 그리고 이제 뭐냐면은 치수사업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때 당시 아직 미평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 두 가지입니다. 그 아직은 저 사학들이 제대로 다스려지지 못했고, 그래서 이제 순임금이 등극돼서 이제 했고, 그 다음에 또한 뭐냐면은 홍수 횡류하여, 그죠? 큰 물이 옆으로 흘렀다. 횡류라는 말이 원래 무슨 소리예요? 옆으로 흘렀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물길을 따라서 쭉 바다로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들이 요렇게 따라 나가지 않고 어떻게 돼요? 들판으로 질펀하게 옆으로 흘렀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홍수 큰 물이 옆으로 흘러서 범람어 천하하여, 천하를 천하에 범람하여서, 우리가 그 서, 어, 뭐 어디에요? 그 순, 요전편에, 요전편에 보면은 물이 어떻게 된다고요? 저 산꼭대기를, 그죠? 넘쳐서 타고 올라가서 마치 하늘에 닿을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범람어 천하하여 천하에 범람하여 초목 장, 창무하며 오로지 풀과 나무들만이 그냥 울창하게 그저 번성하였으며 그 다음에 금수 번식이라, 그죠? 뭐 습기 많고 하니까는 금수와 초목이 번, 창무하면은 역시 짐승들이, 그죠? 짐승들이 번식하였습니다. 이제 굉장히 많아지는 겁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오곡이 자라지 못하며, 등이다 그러면 오곡이 오르지 못했다라는 것은 제대로 자라지 못하며, 또 짐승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짐승들이 오히려 사람들을 핍박하며, 그죠? 홍수가 나면 더더욱이 뭐냐, 뭐가 많아지면 뱀들이 어마어마하게 우글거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 집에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짐승들이 오히려 사람들을 핍박하여서 뭐냐, 수재, 조적, 짐승의 발자국과 그 다음에 새의 발자취가, 그 다음에 발자취가 길에 교어 중국이연을, 그죠? 길, 나라 가운데에서, 나라 가운데에서 어지럽혀져 있거늘, 그러니까 나라 가운데다라고 하는 것은 임금님이 계시는 도읍지가 되겠죠. 도읍지에는 바로 마차가 다녀야 되고 사람들이 다녀야 되는데 사람들은 다 어디론가 다 흩어지고 그 다음에 짐승의 발자국 등만 어지럽혀 있더라. 그래서 우독, 아니 요독 우지하여 요임금이 홀로 근심하셔서, 이때 요임금이 홀로 근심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요거죠. 이 도대체 이 사학들이 협조를 안 해줘요. 그러니까 지금 홍수를 다스릴 사람을 좀 한번 천거해봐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누구를 천거했느냐면은 누구를 천거했었죠? 우임금의 아버지였던 곤을 천거했었죠. 공, 공, 뭐 저기 뭐야, 곤을 천거하니까 우임금이 뭐냐면은 곤은 너무 저기 뭐야, 그 악한 사람이라, 그죠? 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홍수를 다스릴 수 없다라고 그랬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자, 이 지도자가 악하다. 이쪽 지역을 다스려야 될 사람이 좀 이 백성들로부터 신망을 얻지 못한다. 그러면 어차피 치수사업을 하는 것은 토목공사잖아요. 그죠? 치수사업 겸 대토목공사를 해야 되는데 다 누구의 힘이에요? 백성들의 힘이죠. 백성들의 힘을 빌려야 되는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참여를 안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 그래서 곤이다 그럴 때 곤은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사람들이 곤밖에 지금 없습니다 하니까 그래, 그러면 할 수 없지. 이제 뭐야, 차악, 차선 할 수밖에 없겠죠. 차선책이나 뭐 차악이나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곤을 임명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거는 뭐 보통 최소한 삼 년 맡기죠. 일 년, 이 년, 삼 년 맡겨봤더니 오히려 오행의 질서를 어지럽혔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 서경 홍범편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 이제 막 물이 엄청나게 계속 쏟아니까 어떻게 했느냐, 치수사업 한다는 것이 온통 물막이 공사만 한 거죠. 비가 워낙 많이 오고 하면 물막이 공사는 오히려 오히려 마을을 해치죠. 마을에 물 안 들어오게 한다, 물막이 공사한다. 나중에 보가 더 터져가지고 더 큰 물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곤을 귀양 보내는 거죠. 곤을 귀양 보내고, 자, 누구를 다시 추천해봐라 그랬더니 그의 아들인, 그죠? 참 우가, 우가 참으로 이 물에 대해서는 잘합니다. 이렇게 추천을 해요. 보통 같으면 아버지가 이렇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돼요? 같이 어차피 한 통 속일 텐데 하고서는 인정을 안 할 텐데 순임금이 두루두루 시험을 해보고 아, 우가 훌륭하다라는 걸 알고 우를 여기다 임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는 치수 사업을 하는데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수 이게 되는 거죠. 수, 화, 목, 금, 토가 되니까 물은 아래로 흐른다라는 거죠. 물은 기본적으로 아래로 흐릅니다. 그런데